이게 몰라, 인투디아마. 어? 미라클 모닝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
응.
왜?
되게 긍정적인 후기가 많아서. 우리 오늘 침대, 침대 커버 하나 더 살까?
응.
다른 색깔로?
쟤 완전 지금 암컷 무리를 거, 어, 거느리고 있네 진짜.
어, 예뻐. 안녕? 쟤네가 따라오면 얘가 약간 피하는 것 같은데? 아까 아침에는 그렇게 눈이 오더니. 나 오늘 진짜 눈, 눈 쌓이는 줄 알고 아까 진짜 흥분했는데.
여기 나가는 데 있어. 주차장 쪽으로.
저쪽으로? 아, 그래. 나 방금 완전 새덕후였어. 새덕후님이 나 고소하면 어떡하지? 나 팬이라서 그런 거야.
전통적인 은행이야.
야금야금 땡기겠지. 은혜로운 가격이다, 바닐라.
어, 바닐라. 그러게.
벌써부터 너무 무겁게 하고 <laughs> 진짜.
<laughs> 그래, 저, 너 아껴 먹어.
이거 해도 십 불밖에 안 돼.
아껴 먹어. 이게 귀엽다.
그러게.
무슨 와인이지? 야, 너 왜 와인 두 병이나 골랐어?
하나는 세일하는 거 하나는
두 개면 되겠지?
어.
Two sweet sausage? Yeah. Thank you. 어, 이거 맛있겠다.
아마 되니? 아, 아, 아. 버팔로 밀크가 진짜 부드러워.
그래. 오케이.
야, 삼십이. 지혜나 이거 삼십이 불이래. 어, 내가 달라고 했어. 항상 얼음이랑 같이 달라고.
파스타 메이커.
그냥 플라워.
이런 거 사야지 파스타 만드는 거 아니야?
이 파스타 and cake. 어, 좋아. 이탈리아. 진짜 예쁘다. 어, 반통 정도 남았어.
야, 반통 정도 남았다고?
어, 또, 어, 오십이 불이야. 되게 예쁘다.
근데 일단 우리 그 바보야.
다음에 이거 사,
이거 하나 사던지 그러면 소스.
하나 사볼까?
어. 구만 하니까.
어,
이게 근데 우리 거보다 이게 더 맛있다고 하니까.
이거 하나 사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이거 몇 인용이야? 몇 컵 나와?
육 인용. 아, 집어.
이가? 이가?
어, 이름이 재산이야.
근데 너무 작은 거 아닐까?
그쵸.
아니야, 우리 이거 사자. 과자도 많이 사. 어, 이게 두 배, 이거 두 배가, 이게 네 배인데, 어, 맞아.
먹어서 그냥 건강하게 자라는 게 제일 최고야.
건강해지자, 이거 먹고. 과일 가격은 어떤가요?
왜 꿀꿀이라 비싼 게 아니야.
이거 로메인 사고? 돈 많이 받다, 생각보다.
나
어. 이거 하나랑 프로슈토 들어간 거 하나랑 저거는 별로야? 배고프다. 너무 많이 샀나?
아니, 전혀 많지 않아.
네 개인데?
나 혼자서 두 조각 먹잖아. 아, 나 혼자서 다섯 조각 먹을 수 있어.
어, 그래, 맞아.
장난 아니야?
맞아, 네 개. 가자. 내 계산하고 집에 가자. 간식을 너무 많이 샀어.
간식 맨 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
우리 백 있다고 하고 이것도 받지 말걸. 얼결에 받았네.
이제 집에 가자. 플라워 먼저 끝나. 아, 여기다.
Rose?
들어가 볼까?
Rose?
근데 뭐?
미모사? 여기는 rose라서.
아, 여기는 rose?
그리고 미모사, 아, 미모사 세베리까지 나와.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귀엽다.
어.
어, 이건 뭐야?
이거 그러게?
이것도 진짜. 아저씨 전화 끊으셔야 물어보는데.
로즈메리도 있어.
Common, common. That's not the actual variety.
Oh, okay. Uh-huh.
It's uh, I can't remember what it is, but
Uh-huh. Okay. Um,
you want one of these, right?
<laughs>
이거 하나 할까?
어.
You want one bunch of this?
Yeah, let me see what size.
All right.
Yes, uh, she wants that much.
음. 어, hi. 눈인사했는데 씹혔어.
<laughs>
여기가 더. 우와, 이거 크다.
어, 얼만가?
물어볼까? 이렇게 한 번치에.
어, 어.
작약도 진짜 예쁘다.
나무도 진짜 일찍 나오. 이거 봐, 양배추 같아.
어,
귀엽다. 레몬도 파네.
진짜 귀엽다. 이거 하나 괜찮은 거 골라봐. 건강해 보이는 거.
이거 괜찮지?
어, 그거 나은 거 같아.
요거랑 요거 사.
나무도 사고 싶어.
저기 한번 가볼래?
어디?
뭘 싫어?
응, 그게 더 나은 거 같아. 잘 봐봐.
어, 이거 봐. 이거 진짜.
콩꽃 있잖아.
이거 좋다.
우리 콩꽃 죽을 것 같아?
Flowering 했어.
어, 그러네. 우리 집도 이렇게 꽃 폈는데, 레몬. 어,
아, 아니야, 저것만 살래.
어, 일단 오늘 저것만 사고 다음에 또 오자.
이거 폰 예쁘지?
예쁘긴 하다.
여기도 여기는 해, 해서 했네. 잠깐만, 열었나?
어, 연 거 같아. 야, 들어오래. <laughs> 먹어, 먹어도 되지?
어, 어, 뺏어 먹으라고 되는 거야.
어. 좀 괴로워하긴 한데. <laughs>
Which one has a milk?
Both. Did you want one black?
아, yeah, but it's okay.
Yeah, yeah, we want one black. It's okay?
It's okay. It's okay.
Alright.
It's okay.
Same.
No, it's okay. Yeah. Let's not do that. <laughs>
나가 있어.
아, 베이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길향 나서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홈디포. 가서 해봐. 찌니.
세 시까지 와.
세 시 쪽에 뒤에 이게 무슨 꽃밭이야. 꽃밭.
나 어제 보신 거 비슷해. 잘하는 거 맞아?
진짜 오늘 볕 좋다. 날씨만 좀 덜 추워도 되겠는데. 하, 맛있다. 카푸치노 진짜 맛있다.
네. 치즈.
고트치즈 하나 사던지. 그럼 고트치즈 안 샀어. 그래, 그거 하나 사자.
아,
이거 무슨 맛이야? 얘도 goat인데 얘는 뭐가 달라?
클래식.
얘는 뭐지? 얘는 Blossom Honey래.
그렇지.
뭐 더 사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 red 하나 있고 white, 아, red 두 병 있어?
레드 두 병 있어. 음.
하면 되지 뭐. 어, 우리 와인잔 왜 안 오는 거야? 바람이 왜 이렇게 부는 거야 오늘?
살살. 살살.
크게 만들어서 금 썰어.
음.
되게 많이 샀다. 너무 조금 샀는가 고, 고, 걱정했는데. 와. 여보, 너무 아주 터질 것 같고 너무 마음에 들어.
있구나.
응, 내가 아까 꺼내놨었어. 우리 몇 단으로 만들어?
우리 육 단. 응. 그치. 괴물이야. 다 안 가려.
다 좋아해.
어.
<laughs>
<laughs> 장르 몬스터.
이제 좀 위스키 편 됐어요?
많이 먹는데? 어디 어디, 어디 들어가지?
뭐?
고트치즈 어디에 막 또 인스타 해야지.
이런 labor intensive한.
왜, 여보?
음, 여섯 조각.
내 생각에 좀 업, obnoxious한 걸 해야 될 것 같아, 컨텐츠.
그런가? <laughs> 아, 나 근데 너
근데 나 언니 브이로그 너무 재밌어요.
고마워.
아, 왜냐하면은 브이로그가 은근히 볼만한 게 별로 없어요.
어. 감사합니다.
야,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도 될까요?
어, 먹어, 먹어, 먹어.
네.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소스는 내가 만들었어.
우와.
이거 좀 위로 올라가게 하려고 지금 저 이것도 이것도 샀어요.
<laughs> 왜 이렇게 사, 산 거 갑자기 소연이한테 자랑해?
얘도 십.
되게 성의 없이 해줬어, 애들이.
아니야. 뭐 되게 무거워. 아니야, 나 너무 좋아. 왜 주기 전부터 갖고 바꾸라고.
야매로. 아, 혹시 몰라서.
아니야. 난 더 나은 요리사로 거듭나는 거야. 고마워. 얘네들랑 아무 상관이 없어.
스타일은 비빔밥집에서 하다가 스시집으로 가니까 another level인 거야. 기름밥집은 막 제일 쑤시고.